大家好，我是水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를 쉽게 설명해 드리는 쉐이쉐이중국어 쉐이쌤입니다. 쉐이쌤과 함께 읽는 여생청다지교 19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샤오잔이 저를 <laughs> 보고 꾸에이 역을 맡은 샤오잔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요. 또는 린즈시아오를 맡고 있는 여기 양즈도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laughs> 이 사진을 보면. 네. 余生请多指教，柏林视角。第一章突如其来的相遇. 갑작스러운 만남이 돼요. 그쵸? 연인들, 뭐 부부, 지금 부부로 계시는 많은 분도 계시고, 이렇게 남녀, 이렇게 연인으로 이렇게 만나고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은 갑자기 어느 뜻하지 않게 만나게 되잖아요. 그런 걸 보면 참 신기하다라는 <laughs> 생각도 많이 들고요. 참 재밌습니다. 你永远不知道下一秒会发生什么，又会遇见谁。2009年3月16号。 잠시만요. 펜 좀 고르겠습니다. 네. 7点20分，顾医生准时出现在办公室的时候，我还诧异了一下，昨天一天没见人。我以为他像电视剧里演的那样，经过了前晚的纠纷会被遣回家，面壁思过。好的。7시 20분에 꾸이성은 제 시간에 나타났어요. 제 시간에 사무실에 나타났을 때, 나는 아직도 의아해했다라는 거죠. 어제는 하루 종일 보이지 않아서 자기는 생각하기에 텔레비전에서 연기했던 그 모습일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 아픔이, 그런 충돌이 있고 나서 집에 가서 뭐 방황하듯이 뭐 며칠 배회하던지 <laughs> 막 이렇게 집에 가서 이렇게 은둔하고 있고 이렇게 동굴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했다라는 거죠. 어젯밤에 그 다툼을 통해서 뭐뭐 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집에 가서 사면이 다 벽이고요. 자기의 잘못을 생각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 잠시만요. 꼬어라는 건 잘못이에요. 잘못을 생각하다라는 거죠. 사면이 벽. 그러니까 오로지 자기 혼자 있어서 그 자신의 잘못을 생각하고 이렇게 되뇌이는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电视剧果然都是骗人的。8点，大大小小的医生来查房，林老师能拆线了。离开病房的时候，顾医生留在最后，回头看了我一眼，点了下头。 드라마는, 텔레비전 연속극은 역시 거짓이야, 거짓말이야 라는 뜻이죠. 8시에 크고 작은 의사들이 회진을 돈 거예요. 회진을 왔습니다. 릴라오스는 능 拆线, 拆线이라는 건 실을 뽑는 거예요. 뽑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병실을 떠날 때 꾸이셩은 맨 끝에 남았어요. 그러고 나서 回头 고개를 돌려서 자기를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끄덕였다는 거죠. 고개를 끄덕이면서 인사한 거죠. 一方的娘亲敏锐地扫我一眼，怎么了？没，我总不能告诉您。他在看我破相了没有？11点，顾医生端着葡萄钢钵推门进来，39床拆线了。 한편에 있는 엄마, 양치는 엄마예요. 엄마는 아주 민첩하게, 민감하게, 예민하게 저를 이렇게 한번 봤다라는 거죠. 怎么了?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아니에요. 나는 엄마에게 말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그가 나의 여기 다친 것이 어떤지 그 상황을 보고 싶어 하는 거죠. 11点, 11시가 돼서 顾医生은 端着 들고 왔어요. 스테인리스 볼을 말하는 거죠. 문을 열고 들어와서 39床拆线了. 39번 침상 환자님, 네, 실밥을 뽑겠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从小听外婆说，每个人的手指上都绑了姻缘线，所以我喜欢观察男人的手，甚至他们的脸。那么跟前，这双手相当符合我的审美，干净修长，指节分明，左手镊子。 어릴 때부터 들어왔어요. 외할머니의 말을 들어왔어요. 매 사람들의 손에는, 손가락에는, 손가락 위에는 이렇게 방향, 이렇게 위치 이런 것들을 중국 사람들 많이 쓰거든요. 手指上, 손가락 위에 묶여 있어요. 绑了. 어떤 것이요? 姻缘线이라는 거는 인연의 선이 이렇게 걸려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 영화나 이런 드라마 보면 빨간 선으로 이렇게 연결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선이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좋아해요. 관찰하기를. 남자의 손을, 심지어는 그들의 얼굴도 라는 뜻입니다. 그죠? 누군가를 이렇게 볼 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릴 때 남자를 볼 때 손톱이 단정하고 손이 예쁜 남자, 길고 예쁜 남자를 좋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잖아요. 그럴 때 인상이 참 좋았어서 아, 저렇게 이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那么 그러면 跟前这双手, 이 앞에 있는 이 두 손은 상당히 부합된다. 뭐가요? 내가 미적으로 생각하는 그거에 부합된다라는 거죠. 깨끗하고 길고 指节分明, 손가락 마디가 뚜렷하다. 남자들 그렇지 않나요? 다 여자들도 그렇고요. 왼손에는 핀셋을 들고 있다라는 거죠. 右手剪刀灵活的挑起、剪断、抽出，2分钟不到，一半的线就拆完了。今天拆一半，明天拆一半，拆完我就能回家了。林老师很兴奋，怎么这么想家？ 오른손에는 가위를 들고 있고요. 왼손에는 핀셋, 오른손은 가위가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아주 민첩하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뜯어내는 거죠. 그래서 잘라내고 뽑아내고 2분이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의 반은 뽑아냈습니다. 오늘은 반을 뽑고요. 내일 반을 뽑습니다. 다 뽑으면 저는 집에 갈 수 있죠? 있는 거죠? 막 이러면서 좋아하는 거죠. 릴라오씨는 아주 흥분했어요. 这么想家. 이렇게 집에 가고 싶은가요? 저희 HSK 1급 단어 배우고 있는데 想家라는 거 저희 예문으로 했었거든요. 혹시 계속 보고 계시는 분들은 기억하실까 모르겠네요. 我以后会来看你的。我在一旁狂喊林老师，你这个说话的。顾医生抿嘴笑笑，收拾好东西。我倒是希望你永远不用来找我。 저는 이후에도 당신을 찾아보러 올 거예요. 나는 옆에서 아주 땀을 흘렸다는 거예요. <laughs> 릴라오씨, 당신이 이 말은 뭐죠? <laughs> 왜 이런 말을 하죠? 이 말은 무슨 뜻이죠? 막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죠. 꾸이성도 민주의 샤오샤. 이렇게 싱긋 웃으면서 입술을 이렇게 하시면서 물건을 챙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 저는 도리어 희망해요. 당신이 영원히 나를 찾아오지 않게, 찾아올 필요가 없게. 그건 무슨 말이죠? 아프지 않길 바란다. 이런 거죠. 의사와 환자로 만나지 않기를 바란다. 이런 뜻이죠. 나중에는 어떻게 바뀌죠? 장인과 사위가 되는 그런 만남으로 바뀌겠죠. 不过你夫人刚签完了手术化疗，术后化疗，21天后你就要回来了。正说着话，门口小杜探头探脑，看见他手里的书，我往门口走。另一边医生也点头告辞走过来。
잠시만요. 마우스가 어디로 갔죠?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 부인이 막 서명을 끝냈어요. 수술 후에 화학 치료를 하기로 20일 이후에 당신은 돌아와야 합니다. 이 말을 막 하고 있을 때 문에는 샤오두가 탄 더 나오는 머리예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내밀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의 손에는 책을 보자마자, 그의 손에 책을 보고 나서 나는 문 쪽으로 걸었고, 另一边 다른 쪽에서 의사도 머리를 숙이고 인사하면서 걸어왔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小杜看见两个人同时走向他，嗨嗨，你们俩要不要合伙开个辅导班？辅导班이라고 하는 거죠. 샤오뚜는 봤습니다. 두 사람이 동시에 그를 향해 오는 거. 아야, 당신 두 사람들은 要不要 원하나요? 라는 거예요. 뭐죠? 合伙라는 거는 그러니까 합쳐서 동업으로 해서 辅导班. 辅导班이라고 하는 거는 학원입니다. 중국은 이렇게 辅导라고 하는 거는 과외. 아, 죄송해요. 补习班이라고 补习班도 되고 辅导班 해도 학원이라고 해도 되는데 辅导는 거의 과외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당신들은 그렇게 하는 게 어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医生批阅卖了你的不是我，是护士长。 당신을 판 것은 내가 아니다. 간호사, 수간호사다 라는 말이에요. 이게 뭐죠? 그때 뭐냐면 자기가 물리를 배웠다고 이 샤오트가 물리책을 가지고 자기한테 왔을 때 물리를 보면서 막 땀을 뻘뻘 흘리던 그런 걸 생각하면서 好样的 그랬어요. 누구한테요? 꾸이셩한테 그랬다라는 거죠. 꾸이셩이 자기한테 자기는 뭐 생물을 계속하고 해서 잘 가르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자기는 물리, 린즈샤오 생각에 자기는 물리를 이미 건드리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기억 못할 텐데 이러면서 그렇게 한 거를 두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셩이 꾸웨이가 나중에 얘기를 해요. 내가 아니라 수간호사가 그렇게 얘기한 거다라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네, 오늘은 아빠의 실밥을 풀고 아빠가 많이 호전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떨어져 지내게 될 거예요. 두 사람은 떨어져요. 그쵸? 아빠가 퇴원하면서 떨어지고 나중에 화학 치료를 다시 받으러 오고 나서 다시 재회를 하게 되거든요. 두 사람. 네, 그런 것들도 되게 재미있게 뭔가 진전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그쵸? 저희는 알고 보지만 이 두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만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 <laughs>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샤오들을 향한 꾸이셩과 린주시아오의 그런 마음, 그죠? 누군가를 도와주고 거기서 그러니까 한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통하여서 더 관심이 가고 더 좋아하는 마음이 있지 않을까? 아마 린주시아오도 마찬가지고요. 꾸이셩도 그럴 것 같아요. 그 상대방들을 좋아하는 마음들이 속에서 이렇게 싹이 터서 자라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여생청다지교 19번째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20번째 시간에서 <laughs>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